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셀로코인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전에 얼마 전 엄청나게 반응 좋고 매집 들어왔다가 시장이 무너지니까 그대로 얘도 박살이 났었죠. 하지만 여기서도 매집이 컸었고 지금 이 순간에도 윗꼬리가 꾸준하게 달리면서 누군가는 모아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에 일정까지 더해지게 된다면 요거 시너지 나면서 결국엔 이거 2차전으로 쭉 하고 보여지게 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정확히 어떤 걸 최우선으로 생각을 해야 될지에 대해 설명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아직도 엉뚱한 종목 잡으시고 기도만 하고 있으십니까? 시장은 불장을 향해서 차근차근 반전이 나오고 있는데 내 계좌만 파란불이다. 이건 여러분들이 틀렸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제가 그 부분 반전을 위해서 주도주 딱 잡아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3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일단 확실한 도움을 위해 텔레그램 제가 운영하는 방 초대 코드부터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빠르면 하루, 늦어도 3일에서 4일에 한 번씩 종목을 안내드리고 있는데 일단 들어오셔서 긴 말 안 할 테니까 딱 일주일 정도만 여러분들 눈으로 직접 확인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증거, 최근에 어떤 게 진행이 되었냐면 보이십니까? 12월 1일 단타 추천으로 무댕코인 안내드렸습니다. 120원 이하에서 쓸어 담아 가시고 150원에서 정리를 하시라고. 근데 결과가 어떻게 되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조정이 나오는 순간 우리가 매집을 해가지고 밑꼬리가 쭉 달리게 되었고 이후 약간의 횡보는 있었지만 우리가 든든하게 버티고 있다 보니까 순식간에 급등하고 목표 150원을 넘어 325원까지 달성을 했다는 거 확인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거 하나로 허리 뚫렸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엄청나게 쏟아지게 되었거든요. 여러분들도 이런 부분 한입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기회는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다음 급등 종목 이미 분석 끝나고 매집 지금 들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제발 이번 열차 놓치고 후회하지 마시고 어떤 종목이 있는지 숫자 3 문자 한 통 남겨서 확인부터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CELO 같은 경우에는 스테이블 코인 유통에 특화가 되어 있는 이더리움 기반의 레이어 2죠. 근데 요즘에 이더리움 쪽도 그렇고 어떤 소식이 들려오고 있죠? 스테이블 코인 발행량 엄청나게 높아지고 있다. 단순 차트만 놓고 본다라고 하더라도 가격은 떨어질지언정 이를 이용하는 이들은 늘어나고 있다는 걸 확인을 시켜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코인 투자로 당장 연결은 안 된다라고 하더라도 셀로가 여기에 한 축으로 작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의 매출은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다 생각을 하게 될 수밖에 없겠죠. 그럼 재단은 이 매출만 올라가는 거 신경을 쓸까요? 아니요. 어떻게든 코인 가격도 높이기 위해서 여러 가지를 진지하게 볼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근데 여기서 딱 나온 내용이 뭐다? 늘어나는 매출을 바이백 소각에 쓰자. 이번에 회장이 공식적으로 발언을 하게 되었다라고 합니다. 그럼 야 이거 회장이 가장 큰 점유율로 이걸 밀고 가면 나머지는 동의하게 될 가능성이 높다 보니까 통과될 가능성이 높을 거고, 그러면 공개 토론을 시작으로 일정이 진행이 될 때마다 셀로는 어찌 될 가능성이 높다? 기대감 선반영으로 인해서 급등 나오게 될 가능성 상당히 높을 것이다. 당장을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매출은 엄청 높은데 바이백에 대한 이야기도 들려오고 있고 매집도 이어져 왔다? 안 잡는 게 이상하다라고까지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럼 올라가면 어디까지 갈까요? 여러분, 이거 다 매집에 대한 시그널입니다. 많이 사 모았잖아요. 그러면 고래의 평균 단가 위로는 올릴 가능성이 높겠죠. 그러면 이것저것 복잡하게 계산하면은 뭐 300원대니 400원대니 얘기가 많은데 결국 이들은 돈을 벌 생각까지 하게 될 테니 올라가면 이전에 있는 고점인 600원 돌파는 하겠구나라고 생각을 하면서 그 위쪽에서 고민을 나중에 하면 했지 당장은 여기는 무조건 찍는다라고 생각을 하며 따라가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그렇게만 해도 현재 가격에서 100% 이상의 수익권이 보여지게 될 예정이네요. 네, 일단 요거부터 먹자라는 것만 여러분들 여기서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여 이제 본 그대로만 쭉 마무리를 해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근데 이렇게 봤음에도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이 꽤 있단 말이에요. 물론 이해는 합니다. 각자의 사정이라는 건 다 있는 거니까. 근데 옆에서 보고 있는 저는 많이 아까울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추가적으로 도움을 드리고 있는 게 뭐가 있는 상황이다. 일단 첫 번째, 영상 초반부터 말씀드리고 있죠. 100만 원으로 1억 만들기 프로젝트 안내드리고 있다. 단타 계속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만약에 여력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안내드리는 대로 수익을 좀 봐서 그걸 통해서 물타기 매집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 싶고요. 그리고 셀로 자체에 대해서도 전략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제가 보고 있는 모든 타점들 이런 거 안내드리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요거 진행 상황이 중요하다라고 설명을 드렸잖아요. 실시간 매출과 그리고 이거 어떻게 되고 있는지를 안내를 드리도록 할 테니까 계속 이거 확인하면서 중심을 잃지 말자라는 것만 신경을 많이 써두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평균 이상은 무조건 하게 될 거고 여러분들은 웃으면서 셀로 보내주게 되는 순간이 올 수 있지 않을까. 지금은 요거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대신 마음에 든다, 덕분이다 생각하면 이때 부탁을 드리고 싶은 건 무엇이다? 애초에 채널을 키우기 위해 현재 열심히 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잘 보셨으면 그만큼만 구독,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꼭 한번 눌러주시면 너무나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방향이 안 잡힌다, 혼자 감당하기 버겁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오르는 악순환, 이제는 절대로 끊어내야 될 필요가 있는데, 제가 말뿐이 아니라 실제로 지금 진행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 막연한 감이 아닌 철저한 데이터와 분석으로 진행하는 100만 원으로 1억 만들기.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3 이것만 남겨주세요. 텔레그램 방에 여러분들 초대부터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빠르면 하루, 늦어도 3, 4일 간격으로 시장의 주도주를 포착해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 있고, 목표 수익률 최소 10에서 20% 단기 수익 전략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여러분 일주일만 일단 지켜보시면 좋겠습니다. 당장 최근만 하더라도 12월 1일 무댕코인 여러분들께 안내를 도와드렸는데 결과가 어떻게 되었다? 소개 이후에 조정 나오던 종목 바닥이 잡히기 시작했고요. 그 이후에 매집 계속 되다 보니까는 고래도 못 버티고 급등을 만들어주게 되었습니다. 150원에 걸어놓으라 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종목 325원까지 가게 되었습니다. 이거 잡으신 분들 이거 하나 먹는 걸로 많이 만회해갖고 너무 고맙다라고 해주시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당장 매매 안 하셔도 되니까 들어오셔서 어떤 종목을 어떤 근거로 선정하는지 관점부터 확인해 보시면 좋겠고요. 만약에 따라오게 된다면 여러분들의 투자 인생 터닝 포인트가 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 이 부분 숫자 3 보내는 것부터 시작이 되니 일단 저랑 같이 발맞춤 해보셨으면 좋겠네요.